생활고 때문에 투잡을 하던 오십 대 가장이 밤늦게 차를 몰고 일을 하러 가다 전봇대를 들이받고 숨졌습니다. 너무 피곤한 상태에서 운전을 하다 사고가 난 건데.
숨진 운전자는 밤늦게 일을 하러 가던 오십 대 가장이었습니다. 최근 생활이 어려워져 낮에는 학원에서, 밤에는 농산물 시장에서 이른바 투잡을 하며 힘들게 살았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
밑에 국민들은 매번 세금 내가지고 오백오십 조가 어디론가 사라지는 거야, 블랙홀로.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. 그 오백오십 조가 블랙홀로 사라지지 않고 국민들한테 다시 돌아와야 돼. 맞아, 맞아. 그러니까 내가 이 국민배당금이 국민들에게 지배구조를 대한주식회사 대한민국의 지배구조를 외국 사람들이 들여다본다. 들여다보니까 이거는 부정부패가 세계에서 랭킹에 들어가지는 않지만 부정부패 심하죠? 그러니까 이 대한민국 주식에서 대한민국을 지배구조를 들여다보니까 국민들은 껍데기만 주시고, 주시고 한 번도 배당을 받은 적이 없는 주식회사야. 한 번도 배당을 안 해준 주식회사를 주식회사라고 붙들고 국민들은 거기 빌붙어가지고 살겠다고 몸부림치고 있네. 그게 나란가? 맞아, 맞아요. 국민들은 아비규환에 들어가 버리고 국가는 예산을 연간 오백오십 조를 싹 쓸어가지고 저거끼리 저거끼리 끼리끼리 들어가 버려. 돈이 어디로 간지 흔적이 없어. 끼리끼리 나눠 먹어버려. 지자체 단체장은 정부에 위에 가서 예산 많이 받으려고 줄서기 하고 뭐 그래 안 그래? 그러니까 끼리끼리 다 해먹어버리는 게 해버리고 국민은 매년 국민은 오백오십 조가 끌려나가 어디론가 저끼리 싹 나눠서 해버리고 <laughs> 밑에 국민들은 매번 세금 내가지고 오백오십 조가 어디론가 사라지는 거야, 블랙홀로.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. 그 오백오십 조가 블랙홀로 사라지지 않고 국민들한테 다시 돌아와야 돼. 맞아, 맞아. 그러니까 불특정한 사람들이 이상스럽게 돈이 빠져나가 버리고 그 사람들은 그거 숨기느라고 정신없어. 이해가죠? 이거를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는 거야. 블랙홀에다가 자꾸 우리 예산 쳐넣어버리면 되겠어요? 조용한 울릉도라는 섬이 있는데 거기에 롯데가 백화점을 하나 만들었다. 뭐 대기업이 롯데라고 하긴 그렇고 백화점 하나 만들었는데 울릉도 전체 돈은 백억인데 매달 그 백화점이 일 년에 백오십억 정도 수익을 내면서 그 돈을 서울로 송금하네. <laughs> 매, 그럼 울릉도가 돈이 있을까 없을까? 아, 생각해보세요. 물건은 편리하니까 백화점 가서 다 샀어. 그럼 백화점은 본점이 어디에 있어? 서울에 있어. 그러면 그 돈이 어디로 가? 그냥 송금을 통해서 계속 서울은행으로 가버려. 그럼 울릉도 돈이 매년 얼마가 빠져나가? 매년 백억 정도가 빠져나가. 그럼 울릉도 전체 돈은 한 백오십억이 있는데 아주 울릉도 잘 되겠다. 내 말 이해가요? 그거와 비슷한 법칙이야. 그럼 울릉도에 재래식 시장이 있으면 전부 주민들 손으로 부자가 돼가. 저거가 팔고 저거 호주머니 들어가고 또 저거가 사먹고 이게 순환이 되나 안 되나? 근데 어떤 사람이 울릉도에서 번 돈을 육지에다 자꾸 투자해버리고 울릉도 돈만 싹 벌면 가게 주인들이 도시로 다 보내버리면 그럼 울릉도 망하지 않겠나? 맞죠? 경제 원리는 아주 간단해요. 그 돈이 거기서 돌아야 돼. 그 재래식 시장 재래식 시장 하잖아. 그러니까 이게 뭐 울릉도에 갑자기 무슨 정, 큰 백화점에 와서 싹쓸이 해버려. 어, 돈 싹 수금해서 서울로 매번 가. 그럼 울릉도는 얼마 안 가서 망하겠지. 돈 다 없어지겠죠. 그거야. 왜 배당금을 줘야 되는지 알겠죠? 어, 싹 끌어가지고 저거끼리 어디론가 막 어디 뭐 스위스 은행으로 가는지 어디로 가는지 모르지만은 돈이 없어지는 거야 이거. 무슨 말인지 이해가요? 어? 국민들은 매번 만들어서 일 년에 오백오십조 갖다 바치니까 그러면 돈이 어디론가 뭐 무기를 샀다는 둥 뭐 해외 자원 개발했다고 삼십조가 나갔다는 둥 그게 삼십조를 어디 뭐 어디다 넣은 건지 알 수가 없어요. 맞아 맞아. 관계 공무원은 예산 아낀 놈은 무조건 좌천이야, 좌천. 아이, 아유 국장님 예산이 남았는데요. 얼마나 남았는데? 어, 예산이 뭐 한 오천, 오천억 정도 남았네. 야 임마, 너 임마 제주도로 발령이야 이 자식아. 어, 이게 뭐야? 예산만 아낀 놈은 전부 좌천이야. 전부 시골로 쫓겨가. 예산을 써서 모자란다고 보고를 하는 놈은 진급이 돼요. 이, 이게 나라 살림 사는 사람들인가? 어? 난요 도둑들 잡으러 온 사람이야. 도둑들.